어, 일 회차에서는 존중의 정의, 존중의 유익, 존중의 원칙, 존중 실천을 위한 나의 결심을 다뤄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존중 커뮤니케이션을 이런 워크샵을 실습을 해보면요. 존중! 아이, 그거 다 알아. 아이, 존중에 뭐 존댓말 써주면 되는 거지. 또 어떤 분들은 아, 존중 인사하면 돼. 존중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돼. 과연 그럴까요? 존중의 정의가 있습니다. 이 정의를 잘 배우셔서 어, 존중이 이렇게 뿌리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럼 이 존중의 정의는 어디서 인용을 했냐면요. 예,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인성기관인 IBLP, 그리고 아이비엘피와 제휴를 통해서 석유밸브 제어장, 제어장치 분야에서 세계 최고로 성장했던 킴레이 회사, 이 두 개 회사의 교육 자료를 인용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존중이 뭐냐? 존중은 주위 사람의 기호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내 자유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어로 잠깐 볼까요? Limiting my freedom so that I do not offend the taste of those around me. 자, those around me를 보시죠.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 누굴까요? 가정에선 자녀죠, 배우자죠. 배우자죠, 자녀죠. 직장에선 누굴까요? 예, 동료입니다. 상사입니다. 선배입니다. 부하입니다. 후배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의 taste, 이 taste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건 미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맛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취미, 취향, 또 preference, 선호도일 수도 있고요. 겉으로 드러나고는 있진 않지만 그 사람이 속으로 생각하는 중요한 점, 뭐 이런 것들을 우린 taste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내 주변 사람들의 taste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서 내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바로 deference, 존중이고요. 아무리 미미해도 어, 난 커피를 좋아해. 그, 그까지 커피 그거 몸에도 안 좋은 거 왜 마셔? 이건 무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존중의 정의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주위 사람의 기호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내 자유를 제한하는 것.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taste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감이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오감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taste, 미각, 맛이라는 거죠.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음료도 이렇게 다양합니다. 나 콜라 좋아해. 콜라 그거 몸에도 안 좋은 거 사이다 먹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preference, taste가 있다는 거죠. 술도 이렇게 종류가 다르다는 거죠. 또 음식도 종류가 다 선호하는 음식이 다르다는 거죠. 아이들에게 아버지가 외식하기 위해서 오늘 뭐 먹을까? 야, 오늘 삼겹살 먹자. 이게 제일 좋아. 아이들의 taste는, 아이들의 선호도는 피자입니다. 아빠 피자 사주면 안 돼? 에이, 그런 걸 왜 먹어? 어? 삼겹살 먹어. 이렇게 되면 무례하다라는 뜻입니다. 또 맛뿐만이 아니라 음악적 취향이 달라서 이혼하는 사례도 나옵니다. 미국, 영국의 찰스 황태자와 다이애나 비는 이혼을 했죠. 그리고 어, 황태자는 열네 살이나 많은 카밀라와 재혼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황태자는 클래식을 좋아했습니다. 다이애나 비는 락 음악을 좋아했습니다. 서로의 음악적 취향이 다른데 서로 존중해주지 않았습니다. 무시했습니다. 무례하게 대했습니다. 음악은 클래식이 최고지. 아, 음악은 락 음악이 진짜 음악이지. 바로 이 존중 커뮤니케이션이 부부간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이혼하는 사태까지 나왔다는 것입니다.